세상을 살아가면서 어찌 생각대로 다 표현할 수 있는가? 말수도 덜어내고 넌지시 딴청도 부려보고 벙그러진 의학의 넉넉함도 있어야지. 계절이 수없이 바뀌며 단말마 같은 삶이 굴러도 여유로운 곡선의 길처럼 흔들흔들 뒤뚱뒤뚱 흥겹게 살다 보면 세상사 맛깔나지 않을까. 고향마을 어귀에서 이진호. 고향마을 앞길은 숲길이다. 갑자기 장끼 한 마리가 날아오르고 산까치가 반갑게 맞아준다. 가지새로 내려다 보이는 밀밭, 옷 있다는 아이들이 그림처럼 보이고 파란 논에서 날아오른 백로가 시원하다. 냇가에 줄지어선 포플러 가지에 구름 한 자락이 시원스레 펄럭이고 그 아래 쭉 뻗은 길로 경운기를 따라가는 은빛 자전거 바퀴, 공회당 마당에서 차올린 공을 따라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하늘 높이 솟아오르고 살찐 강아지 한 마리가 꽃길을 달려오면서 날 보고 멍멍 짖어댄다. 언제 전기가 들어왔을까? 이리도 빨리 이 산골 마을에 텔레비전 안테나가 솟아올랐으니 사촌 형에게 들려줄 서울 얘기가 없어졌다. 양회다리 위에서 만난 아이들이 마름집 드렁인 날 보고도 인사를 할 줄 모른다. 무슨 말을 해야만 날 알아보고 반갑게 말을 붙여올까? 어릴 적 소꿉동무 점식이는 멀리 갔다지만 재군이는 아직도 소식이 궁금하다.
범바위골 뻐꾸기 울음은 지금도 여전한데 난 어쩌다 낯선 사람이 되어 여기 와 서 있는가. 들녘 멀리 밀려나간 그 옛날을 하나하나 줍고 있었다. 들녘 멀리 밀려나간 그 옛날을 하나하나 줍고 있었다.